신발 신은 강아지. 고상미.
강아지야, 이리 오렴.
엄마가 부르자 강아지는 총총총 달려왔어요.
아이, 귀여워. 우리가 데려가면 안 돼요? 제발요. 네, 네.
미니가 엄마를 졸랐어요. 집에 도착한 미니는 강아지랑 놀고 싶었어요. 하지만 강아지는 그럴 기분이 아닌 것 같았어요. 강아지는 집에 와서 우우 울부짖기 시작했어요.
강아지가 가족을 그리워하는 것 같구나.
엄마가 말했어요.
강아지가 울고 있어.
우는 게 아니에요. 노래하는 거예요.
주인을 찾아줘야 해.
하지만 목줄이 없는걸요? 주인이 없는 강아지라고요. 강아지가 산책하고 싶은가 봐요.
미니가 재빨리 말을 돌렸어요.
어서 가요.
미니와 엄마는 가게에서 목줄을 사서 강아지의 목에 메어주고는 곧장 공원으로 갔어요.
물어와.
미니가 강아지 장난감을 던지며 소리쳤어요.
어, 어.
장난감을 찾으러 간 강아지가 그만 사라져버렸어요. 미니와 엄마는 곳곳을 살펴보았어요. 공원 안도 찾아보고 공원 밖도 찾아보았지요. 하지만 미니가 찾은 것은 신발 한 짝뿐이었어요.
그 강아지 신발이구나.
엄마가 말했어요.
어디 있는 거니? 멍멍아.
미니는 눈물이 났어요. 다음날 엄마는 미니를 데리고 동물보호소를 찾아갔어요. 다행히도 동물보호소에 강아지가 있었어요.
멍멍아.
미니는 주저앉아 강아지를 꼭 끌어안았어요. 그러고는 강아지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이제야 미니는 깨달았어요. 누군가가 이 강아지를 매우 그리워하고 있을 거라는 거려. 얼마 되지 않아 강아지의 주인이 나타났어요. 며칠 뒤 미니와 엄마는 다시 동물보호소를 찾았고 미니는 자기만의 강아지를 찾아냈답니다.